흑백 사진 속 회색 두루마기를 입은 한 남성이 마루에 앉아 있습니다. 지팡이를 짚은 그의 나이는 오십오 세. 당시 사람들은 그를 노인이라 불렀습니다. 농사일 대신 집안을 지키고 손주를 돌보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의 하루는 느리고 조용했지만 마을 사람들은 존경의 눈빛을 보냈습니다. 그로부터 반세기가 흐른 지금 오십오 세는 어떤 모습일까요? 매일 새벽 등산을 하고 점심엔 유튜브를 시청하며 영어 공부를 합니다. 자전거를 타고 여행을 다니며 은퇴 후 창업을 준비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노인이라는 단어를 다시 묻습니다. 과연 육십오 세는 정말 노인일까요? 조선시대 노인은 사회적 지위였습니다. 칠십 세 이상을 뜻했으며 국가기록 경국대전에는 칠십 세 이상 고령자에 대한 군역 면제 휴가 제도가 있었습니다. 육십 세가 되면 회갑잔치를 열어 마을 어른으로 추대했고 칠십 세에는 고희연으로 장수를 기념했습니다. 당시 평균 수명은 사십 대 중반, 육십 세를 넘기는 것만으로도 기적이라 여겼습니다. 노인은 지혜와 권위의 상징이자 일선에서 물러난 존재였습니다. 생산보다 후손 돌봄이 역할이었고 마을의 도덕적 지주였습니다. 이 시기의 노인은 나이보다 사회적 존경의 개념이었습니다. 현대적 의미의 노인 육십오 세는 천구백오십 년대 국제연합 유엔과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산업화 국가의 연금 제도를 표준화하기 위해 만든 기준이었습니다. 육십오 세를 경제활동 종료 시점으로 삼아 은퇴연금 수급을 설계한 것이죠. 대한민국은 십구만 육천칠십 년대 국민연금공단 도입 당시 이 기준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당시 평균 수명은 육십이 세였으니 육십오 세까지 사는 사람이 드물었고 사실상 생애 이천이십오 년 현재 대한민국 평균 수명은 팔십삼 점 육 세, 육십오 세의 기대여명은 남성 십구 점 일 년, 여성 이십삼 점 일 년, 즉 육십오 세 이후에도 이십 년 넘게 더 산다는 뜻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대한민국 평균 수명은 팔십삼 점 육 세, 육십오 세의 기대여명은 남성 십구 점 일 년, 여성 이십삼 점 일 년, 즉 육십오 세 이후에도 이십 년 넘게 더 산다는 뜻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율은 십구 점 삼 퍼센트로 이천이십오 년에는 초고령사회 이십 퍼센트에 도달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 경제활동 참가율은 삼십칠 퍼센트를 넘습니다. 육천칠십 대 유튜버, 에스엔에스 인플루언서, 창업자들이 급증하고 은퇴 후 귀촌, 자영업, 프리랜서 활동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의 육십오 세는 과거의 사십 대에 가깝습니다. 이들은 더 이상 은퇴자가 아니라 새로운 청년입니다. 대한민국은 이천이십오 년 초고령 사회에 들어섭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사회입니다. 출생률 세계 최저 이천이십사 년 영 점 칠이 명. 노인 한 명이 부양하는 청장년 수 급감. 의료연금복지 비용 급등. 칠천팔십 대 인구 비율 급상승. 과거엔 노인은 소수였지만 이제는 노인이 사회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노인을 부양 대상이 아닌 활동 인구로 바라봐야 한다는 논의가 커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법제도가 여전히 육십오 세를 노인으로 규정한다는 것입니다. 보건복지부 노인복지법, 국민연금공단 수급기준, 대한노인회 가입 연령. 그러나 현실과 제도 사이엔 괴리가 생겼습니다. 정년은 육십 세지만 실제 퇴직 평균은 오십사 점 오 세, 육천칠십 대의 재취업 창업 디지털 활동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일본, 독일 등은 고령 기준을 칠십 세로 상향하는 논의까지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노인을 나이보다 역할 중심으로 재정의할 때입니다. 과거엔 육십 세면 은퇴, 손주 돌봄이 일상이었지만 지금의 육천칠십 대는 active senior입니다. 조사통계청 이천이십사. 이십 대가 생각하는 노인 나이 칠십삼 점 사 세, 육십 대가 생각하는 노인 나이 칠십팔 점 일 세, 전체 평균 칠십일 점 오 세. 세대마다 노인의 정의가 다릅니다. 노인을 부양 대상이 아닌 가능성 있는 세대로 보는 시각이 늘고 있습니다. 결국 노인은 숫자가 아니라 인식의 문제입니다. 앞으로의 생애 주기는 이렇게 바뀔 것입니다. 삼십 세 교육 탐색, 삼천육십 세 경제활동, 육천팔십 세 제이의 경력 창업여행, 팔만 백 세 은퇴 돌봄. 이를 위해 필요한 것은 연령 대신 역할 중심의 정책, 시니어 창업 디지털 역량 교육, 연령차별 해소, 세대교류 활성화. 육십오 세는 이제 종착점이 아니라 두 번째 출발선입니다. 사진 속 육십오 세는 흑백이었지만 오늘의 육십오 세는 컬러입니다. 그들은 달리고 배우고 도전하고 사랑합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전환점, 새로운 시작입니다. 노인은 숫자가 아니라 태도입니다. 육십오 세는 아직 젊습니다.